복어, 복어라는 단어를 들으면 누구나 일본을 떠올립니다. 오랜 전통과 복어를 즐겨 먹는 일본 특유의 습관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본만이 이 치명적인 복어를 먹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과 중국 같은 주변국들도 복어를 먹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매년 약 이천이백 톤에서 삼천팔백 톤의 야생 복어를 소비합니다. 한국 어부들은 어떤 방법으로 복어를 잡을까요? 바로 모험을 떠나볼까요? 복어가 물에서 발견되는 가장 위험한 어종 중 하나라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베트남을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는 복어에 대한 어업, 양식, 살생 등의 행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과 한국에서는 복어가 별미로 여겨집니다. 한국 어부들은 소비자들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다양한 기법을 사용하여 자연산 복어를 잡습니다. 이러한 기법은 어획되는 복어의 종류와 어장에 따라 다릅니다. 한국 어부들이 복어를 잡기 위해 주로 사용, 사용하는 방법은 낚싯줄 낚시입니다. 빈대복과 같은 중요 복어류를 잡을 때는 낚싯바늘을 자주 사용합니다. 미끼가 달린 낚싯줄을 사용하면 사람들이 한 번에 한 마리씩 유인하여 잡을 수 있어 원치 않는 어종의 부수어획을 줄이고 해양 생태계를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복어 사냥은 보통 새벽녘에 시작됩니다. 낚시 과정에서 어부들은 수만 개의 미끼가 달린 갈고리를 가지가 갈라진 긴 낚싯줄에 묶습니다. 낚싯줄을 내리고 물고기가 미끼를 물 때까지 기다린 후 어부들은 다음 단계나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낚싯줄을 효과적으로 당기고 필요한 노동력을 줄이기 위해 유압 윈치를 사용합니다. 낚싯바늘에서 복어를 꺼내자마자 생선은 즉시 컨테이너에 포장되어 가공시설로 운반됩니다. 알겠습니다. 복어잡이는 한국에서 가장 위험한 일 중 하나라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배스 낚시 투어는 하루 종일 하룻밤을 꼬박 보내게 됩니다. 스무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일해야 했을 뿐만 아니라 어부들은 겨우 세 시간 정도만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복어 독에 노출된 어부들은 부작용을 겪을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따라서 어부들은 낚시를 할 때 무독성 안전복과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위험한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어부들은 이를 통해 막대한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복어를 잡기 위해 수많은 어선들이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복어의 경우 연승어업은 어부들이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복어를 잡을 수 있도록 하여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고 부수어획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어장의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기 위해 어선은 관련 법규를 준수해야 합니다. 이러한 규정에는 과도한 어획을 방지하기 위한 어업기간 조정이 포함됩니다. 한국에서 복어 어업을 제대로 취급하려면 선박은 유효한 조업 면허를 소지해야 합니다. 또한 어획된 모든 복어는 매우 특수한 면허를 취득한 사람이 처리하여 유해한 부분을 제거해야 합니다. 한국에서는 복어에 함유된 테트로도톡신 때문에 복어 어업 및 섭취에 대한 엄격한 규정이 있으며 이 독소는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고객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복어는 유효한 면허를 소지한 숙련된 요리사만이 조리할 수 있습니다. 복어 가공 후에는 품질 검사를 거쳐야 하며 어획, 원산지를 명확하게 명시해야 합니다. 복어 중독은 한국 복어 산업 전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에는 일본과 유사한 수준의 복어 조리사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기관, 교육기관들은 복어 중독 사고를 완전히 예방하기 위해 엄격한 교육을 요구합니다. 복어는 한국에서 흔히 먹는 해산물은 아니지만 한국의 어업과 요리 산업에 꾸준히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귀중한 어류 덕분에 오랜 경험을 가진 어부들과 복어잡이 전용 어선을 보유한 어부들은 매년 수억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여러 지방에는 사회보장제도에 크게 기여하는 수천 명의 근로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복어 어업 및 가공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부산, 선양 그리고 다른 주요 도시에는 복어를 기본 메뉴로 제공하는 고급 레스토랑들이 있습니다. 이 레스토랑은 사시미, 샌드위치, 찌개 등 다양한 음식을 제공합니다. 복어탕 한 접시는 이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사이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복어가 매우 인기 있는 음식입니다. 복어는 담백한 맛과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여 특히 겨울철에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음식입니다. 복어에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타우린 오일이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복어는 독특한 풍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 외에도 렌틸콩이 풍부한 렌틸콩은 항암 효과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생선 껍질에는 렌틸콩이 풍부합니다. 한국의 복어 산업은 위험 부담이 큰 어업과 엄격한 규제로 유명하지만 이 거대한 복어에 대한 이야기는 단순한 미식의 별미이자 위험을 훨씬 넘어섭니다. 파도 아래 이 기묘한 풍선처럼 생긴 물고기는 놀라운 생물학적 특성과 과학, 의학, 심지어 군사 연구에서도 놀라운 새로운 역할을 보여줍니다. 일 미터 이상까지 자랄 수 있는 자이언트 복어 Lagocephalus sceleratus는 작은 사촌들과 달리 몸집이 클 뿐만 아니라 세계 일부 지역에서는 공격적인 침입종입니다. 한국 해역에서는 드물지만 해수 온도 상승으로 열대 인도 태평양에서 제주 연안, 심지어 황해까지 이동이 확대되면서 목격 빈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양 생물학자들은 이 거대 복어들이 새로운 서식지에 어떻게 그렇게 빨리 적응하는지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독특한 특징 하나는 초탄성 위벽으로 인해 몸집의 최대 세 배에 달하는 바닷물을 받아 부풀어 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진화된 방어 시스템으로 수중에서 빛을 사방으로 반사시켜 포식자의 방향 감각을 교란시킬 수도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것이 어둡거나 탁한 물속에서 복어 무리 간의 기본적인 의사소통 신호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대 복어에서 발견되는 치명적인 신경독소인 테트로도톡신 티티엑스는 현재 최첨단 신경학 및 암 연구의 최전선에 있습니다. 대전에 본사를 둔 한 한국 바이오테크 스타트업은 정제된 저용량 티티엑스를 이용하여 인간 신경계의 만성 통증 수용체를 차단하는 실험을 진행하고 있으며 특히 말기암 환자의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오피오이드와 달리 테트로도톡신은 중독을 유발하지 않으면서 전압 의존성 나트륨 채널을 표적으로 삼습니다. 한국과 캐나다에서 임상시험을 통해 비오피오이드 진통제로서의 테트로도톡신의 효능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한때 침묵의 살인자로 두려움을 받았던 물질이 미래의 통증 치료의 구세주가 될지도 모른다는 것은 아이러니합니다. 거대 복어의 풍부한 콜라겐 피부는 독소 외에도 한국 화장품 및 바이오 의료 기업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형 및 삼형 콜라겐이 풍부하게 함유된 복어 껍질은 화상 환자 치료 및 상처 치유 촉진을 위한 고순도 콜라겐 시트로 가공됩니다. 부산의 한 바이오테크 회사가 최근 피부 탄력 강화 및 항염 효과를 자랑하는 복어 콜라겐 마스크와 젤 라인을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들은 일본, 대만, 심지어 유럽의 고급 뷰티 시장까지 널리 수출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상치 못한 사건이 있습니다. 한국 해군은 해양 연구자들과 협력하여 소프트 로봇과 수중 감시 장치에 사용하기 위해 거대 복어의 팽창 메커니즘과 근육 구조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확장, 축소, 그리고 좁은 공간에 적응할 수 있는 새로운 종류의 팽창식 수중 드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이는 구조 임무, 배관 검사 또는 은밀 작전에 적합합니다. 엔지니어들은 복어가 여러 조직층에 걸쳐 손상 없이 압력을 즉시 조절하는 방식에 매료되었습니다. 고대 한국 해안 지역 사회에서는 복어, 특히 큰 복어가 계절 변화를 예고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전라남도 어부들은 거대한 복어를 보면 폭풍이나 풍년을 예감한다는 이야기를 전해 주었습니다. 어떤 신사에는 지금도 복어가 부풀어 오른 석조 조각상이 있는데 이는 바다의 악귀나 질병을 쫓는, 쫓는다고 믿어집니다. 이러한 믿음은 현대에 들어와서 사라졌지만 해양박물관과 지역 축제를 통해 문화적 관심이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교육적 전시를 통해 보존된 거대 복어 표본과 한국과 복어 사이의 독특한 관계에 대한 역사가 소개됩니다. 독에서 치유로, 위협에서 경이로움으로. 거대 복어는 단순한 위험한 음식 그 이상입니다. 자연의 역설을 상징하는 복어는 치명적이지만 아름답고 기이하지만 필수적이며 두려움의 대상이면서도 존경의 대상입니다. 한국이 바다와의 관계를 끊임없이 발전시켜 나가는 가운데 거대 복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일 뿐입니다. 망갈리차 돼지는 세계에서 가장 특별한 가축 중 하나입니다. 양처럼 곱슬거리는 털과 와규와 비슷한 풍미를 지녔으며 체지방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한때 멸종 위기에 처했던 이 독특한 헝가리 품종은 이제 높은 평가를 받는 별미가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망갈리차 돼지 사육 과정과 현대적인 가공 과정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소개합니다. 무성한 목초지부터 최첨단 시설까지 한때 잊혔던 이 돼지가 어떻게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고기로 거듭났는지 보여드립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곱슬머리를 가진 돼지인 망갈리차는 천팔백삼십삼 년 헝가리의 요제프 대공이 세르비아와 헝가리 돼지를 동, 동시에 교배하여 탄생했습니다. 이 털 많은 품종은 풍부한 마블링과 육질 덕분에 돼지고기계의 고베 소고기라는 별명을 얻었는데, 이는 이 품종의 전설적인 명성을 상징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르러 망갈리차는 엄청난 인기를 끌며 돼지고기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체지방 함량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망갈리차는 라드를 사용하여 요리하던 헝가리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식용유와 냉장고 사용이 보편화되면서 기름진 망갈리차의 인기는 줄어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헝가리에는 돼지가 이백 마리도 채 남지 않아 망갈리차는 멸종 위기에 처했, 처했습니다. 스페인 회사의 노력 덕분에 이 품종은 이천십육 년에 다시 부활했습니다. 현재 망갈리차 농장은 헝가리, 오스트리아, 캐나다, 프랑스, 미국 등 여러 나라에서 번성하고 있습니다. 헝가리에는 칠천 마리 이상의 모돈이 있으며 매년 육만 마리 이상의 새끼 돼지가 생산됩니다. 망갈리차 돼지는 타고난 채집 능력 덕분에 방목과 방사 사육을 기반으로 하는 농장에 이상적입니다. 대부분의 농부들은 돼지들을 열린 들판의 문이 있는 울타리 안에서 키우는 것을 선호하지만 일부 농장에서는 여전히 헛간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이 돼지들은 매우 귀하기 때문에 농부들은 돼지들이 사는 곳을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쉽게 식별할 수 있도록 표시를 하고 정확한 기록을 통해 돼지의 건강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각 돼지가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도록 세심하게 관리합니다. 망갈리차 품종의 돼지는 금발, 붉은색, 그리고 제비배 모양의 세 가지 주요 유형으로 분류, 분류할 수 있습니다. 각 품종은 고유한 털색을 가지고 있지만 모두 양과 거의 흡사한 독특한 곱슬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한 황금색 털을 가진 망갈리차는 가장 흔한 품종으로 밝은 금발입니다. 반면 제비배 모양의 망갈리차는 아름다운 검은색 몸통에 섬세하고 크림 같은 배면을 가지고 있으며 붉은색 망갈리차는 짙은 적갈색을 띱니다. 망갈리차 품종은 순종적인 태도, 강한 면역체계, 그리고 마블링이 풍부하고 지방이 많으며 풍미가 가득한 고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두껍고 부드러운 털은 차분하고 호기심 많은 성격과 어우러져 극한의 추위에도 잘 견딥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망갈리차 돼지는 농장에서 엄격한 사료 관리를 통해 최상의 육질을 유지할 수 있으며 관리된 환경에서 사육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야생 목초지 채소와 감자, 호박을 함께 급여하는데 이 두 가지 모두 에너지와 영양소의 공급원입니다. 자연스럽고 균형 잡힌 이 사료는 돼지의 건강뿐만 아니라 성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망갈리차 돼지는 일반적으로 우리에 갇혀 있는 동안 섭취하는 사료 외에도 넓은 목초지에서 방목할 수 있습니다. 방목은 돼지의 자연스러운 행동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돼지는 풀, 허브, 뿌리를 찾아다니며 이러한 모든 것을 섭취하는데 이러한 모든 것은 돼지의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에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방목을 통해 고기의 풍미와 식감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식단을 섭취하면 지방의 마블링이 더욱 복잡해지기 때문입니다.
농부들은 망갈리차 돼지 사육 과정을 세심하게 관리할 책임이 있습니다. 망갈리차 돼지는 생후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사이에 성적으로 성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번식 후 망갈리차 모돈의 임신 기간은 비교적 짧아 약 백일십오 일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새끼 돼지는 육일십 마리를 낳으며 새끼 돼지의 건강 상태를 면밀히 검사합니다. 새끼 돼지는 태어나면 얇고 푹신한 털을 가지게 되지만 성장하고 성숙하면서 독특한 곱슬곱슬한 털로 변합니다. 농장주들은 어미 돼지와 새끼 돼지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고 적절한 사료와 관리를 제공하도록 합니다. 망갈리차 돼지는 특유의 두껍고 곱슬거리는 털 때문에 가공하기 어렵습니다. 가공 전 털을 적절히 세척하고 제거하기 위해 전문 기술과 상당한 양의 수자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모든 가공 공장에서 망갈리차 돼지를 처리할 수 있는 장비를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돼지털을 꼼꼼하게 세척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고압수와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털을 모두 제거하고 피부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세척합니다. 털 세척 후 돼지 사체는 다양한 부위로 얇게 썰립니다. 지방은 망갈리차 돼지고기의 필수 요소이므로 고기의 풍미와 식감에 기여하는 높은 마블링을 유지하기 위해 특별히 신경을 씁니다. 이는 지방의 보존을 위해 수행됩니다. 도체 해부 직후 고기는 갈비, 어깨, 등심, 배 등 여러 부위로 꼼꼼하게 분류됩니다. 지방의 일부는 추가 가공을 위해 남겨두고 나머지는 제조되는 제품에 따라 신선 판매, 숙성 또는 염장 처리를 위해 준비됩니다. 이 과정을 완료하려면 숙련된 노동자와 적절한 장비가 필요합니다. 망갈리차 돼지는 다른 돼지고기 품종보다 더 많은 노동력이 필요하고 가격이 더 비쌉니다. 망갈리차 돼지는 훌륭한 맛뿐만 아니라 뛰어난 적응력으로도 높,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고기는 건식 숙성 햄이나 수제 소시지와 같은 고급 숙성 식품 생산에 자주 사용됩니다. 이는 고기의 높은 지방 함량과 깊은 마블링 때문입니다. 또한 배와 등의 지방은 고품질 라드를 만들거나 정말 맛있는 돼지고기 크래클링을 만드는 데 적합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다리는 일반적으로 하몽이나 프로슈토와 유사한 숙성 햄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살코기가 적은 시중 돼지고기와 달리 망갈리차 돼지고기는 지방 함량이 높아 오랜 시간 조리해도 육즙이 풍부하고 부드럽습니다. 따라서 지방이 녹아 고기의 풍미를 더하는 slow roasting, braising, 그릴 요리에 적합합니다. 또한 돼지고기 스튜, 팬에 구운 찹, 심지어 고급 버거용 고급 부위와 같은 전통적인 레시피에도 자주 사용됩니다. 지방 자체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아 요리나 베이킹에 사용하기 위해 라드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라드는 깔끔한 맛과 흠잡을 데 없는 질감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이 지방은 토마토 소스를 포함한 다양한 소스 제조에 사용되는 소스 제조에도 사용됩니다. 망갈리차 돼지에 대한 논의에서 종종 간과되는 흥미로운 측면 중 하나는 유전적 특성을 보존하려는 노력입니다. 이 품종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 거의 멸종되었지만 오늘날, 오늘날 환경보호론자들은 첨단 육종 프로그램, 유전자 지도 작성, 전갱 및 배아의 동결 보존 등을 통해 생물 다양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망갈리차 돼지가 근친교배로 인한 고통이나 고지방 마블링, 그리고 상징적인 곱슬털과 같은 독특한 형질의 손실을 방지합니다. 또한 혈통을 추적하고 미래 세대를 위해 이 품종을 보호하기 위해 국제 등록 및 협력 육종 네트워크가 구축되었습니다. 더욱이 망갈리차 돼지는 특히 헝가리를 비롯한 중부 유럽 지역에서 깊은 문화적, 역사적 의미를 지닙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시대 귀족들이 즐겨 먹던 별미였으며 전통 잔치와 시골 축제에서 자주 등장했습니다. 십구 세기부터 전해 내려오는 레시피에는 망갈리차 라드를 사용한 페이스트리와 풍미 가득한 고기가 풍부한 스튜가 있습니다. 복슬복슬한 털은 지역 전설에도 영감을 주었는데 민담에서 망갈리차 돼지는 마법의 동물로 여겨졌습니다. 망갈리차 돼지를 되살리는 것은 단순한 요리 여행이 아니라 유산을 보존하고 지역의 농업 역사와 다시 연결되는 방식입니다. 또한 망갈리차를 스페인의 이베리아 돼지나 영국의 버크셔 돼지처럼 전 세계 다른 유산 돼지 품종과 비교해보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이베리아 돼지는 도토리를 먹고 하몽 이베리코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망갈리차는 두꺼운 라드와 독특한 마블링이 특징입니다. 살코기가 적은 상업용 돼지와 달리 이러한 유산 돼지 품종들은 대부분 목초지에서 천천히 그리고 인도적으로 사육되어 우수한 육질과 동물 복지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세계 각국의 품종을 나란히 살펴보면 돼지고기의 풍미와 농업 전통이 놀라울 정도로 다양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 망갈리차 농장은 일반 돼지 사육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과 노동력을 필요로 합니다. 이 돼지들은 성숙하는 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리고 사료를 더 많이 먹으며 더 많은 공간을 필요로 합니다. 결과적으로 망갈리차 돼지고기의 킬로그램당 가격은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고급 레스토랑과 소규모 정육점에게는 고객들이 그 탁월한 맛과 지방 함량에 기꺼이 프리미엄 가격을 지불할 의향이 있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충분합니다. 이 돼지고기는 고기 자체만큼이나 고기에 얽힌 이야기가 가치를 더하는 고급 식품 시장에 딱 들어맞습니다. 더욱이 망갈리차 돼지고기에 대한 전 세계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미국, 프랑스, 일본과 같은 국가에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셰프들이 버터처럼 부드러운 식감과 고온에서도 육즙이 유지되는 특징을 높이 평가합니다. 유통업체들은 이제 냉동 또는 숙성된 망갈리차 돼지고기를 전 세계로 배송하고 있으며 이는 지역적 특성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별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에 따라 농장주들은 해외 수출 주기와 요리 트렌드에 맞춰 생산 일정과 사육 프로그램을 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환경적인 관, 관점에서 망갈리차 농장은 목초지에서 운영될 경우 놀라울 정도로 지속 가능할 수 있습니다. 망갈리차 돼지는 자연 채집 동물이기 때문에 숲이나 풀이 우거진 지역에서 적절하게 순환 사육하면 최소한의 곡물 투입으로 사육할 수 있습니다. 돼지는 분뇨로 토양을 비옥하게 하고 뿌리를 내리면서 잡초 발생을 줄이며 혼합 방목지에서 방목하여 생물 다양성 유지에 기여합니다.
항생제와 인공사료에 대한 의존도가 낮기 때문에 망갈리차 농장은 산업 규모의 돼지 사육보다 생태적으로 더 건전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영양학적으로 볼 때 망갈리차 돼지고기는 기름진 고기가 건강에 해롭다는 고정관념을 깨뜨립니다. 실제로 망갈리차 돼지고기의 지방은 올리브 오일처럼 단일 불포화 지방산 함량이 높고 유익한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마블링 덕분에 조리 중에도 촉촉함을 유지하여 기름이나 소스를 더할 필요, 필요가 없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망갈리차 돼지고기의 지방은 일반 돼지고기보다 지질 함량이 높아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적당히 섭취하면 건강에도 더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학적 특징은 건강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망갈리차 돼지고기의 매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망갈리차의 또 다른 잘 알려지지 않은 특징은 바로 양모입니다. 양모처럼 상업적으로 대량으로 수확되지는 않지만 일부 장인들은 펠팅, 단열재, 천연 청소용 솔과 같은 공예품에 양모를 활용하는 실험을 해왔습니다. 거칠고 곱슬거리는 섬유는 수공예품의 독특한 질감을 더합니다. 아직은 참신한 시도이지만 망갈리차 양모의 이러한 창의적인 재활용은 육류 자체를 넘어 특히 친환경 시장에서 지속 가능한 활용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망갈리차 돼지의 생산 규모 확대는 심각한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성장 속도가 느리고 임신 기간이 길며 스트레스에 민감하기 때문에 품질이나 동물 복지를 희생하지 않고 대량 생산하기는 어렵습니다. 농가들은 시장 수요 충족과 품종의 온전성 유지 사이에서 섬세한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자동화 시스템과 사료 최적화가 도움이 되지만 여전히 사람의 관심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산업형 돼지 사육과 달리 이 모델은 자동화가 쉽지 않아 확장 속도가 제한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요리계는 망갈리차 이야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최고의 셰프, 정육점 주인, 그리고 푸드 인플루언서들은 이 특별한 돼지고기에 대해 대중에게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부 레스토랑에서는 망갈리차 특선 메뉴를 제공하고 장인 정육점 주인들은 고객들에게 망갈리차 돼지고기를 제대로 조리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요리 홍보대사들은 수요를 창출할 뿐만 아니라 건식 숙성, 라드 렌더링, 슬로우 로스팅과 같은 전통적인 조리 기법을 보존하는 데 기여합니다. 그들의 열정과 전문성은 망갈리차 돼지고기를 단순한 상품에서 경험으로 승화시킵니다.